반갑습니다. 여러분, 수국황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이렇게 삼신, 삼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여러분, 어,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 어, 이렇게, 음, 저는 왜 사주에 아이가 없나요? 아이를 참 갖기가 힘들어요 하고 오늘도 상담을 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 궁금하실 거야. 우리 무당들이 과연 어, 정말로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들을 어떻게 보며 어, 또 그 아이가 남잔지 여잔지도 어, 우리가 맞히잖아요. 어, 그것도 알 수가 있고, 음, 그래서 뭐 다른 무당분들은 모르겠고, 어, 제가 아는 관점에서만 어, 좀 오늘은 요약을 해서 어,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어, 아이를 어, 가질 수 없는 분도 있죠. 를 우리가 어, 이렇게 보면은요, 어, 대부분 어, 그 분의 어, 이, 이 자궁까지도 다 보입니다. 사실적으로는요, 음, 남자들의 어, 이 어, 거시기까지 다 볼 수 있을 정도로 어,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그게 다 보이거든요. 어, 그래서 대부분 아이를 어, 가지지 못하는 분들이 보면은요, 아이를 이렇게 자꾸 유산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런 분들은 보면 자궁을 이렇게 어, 제가 영으로 보면은요, 자궁이 매끄럽습니다. 어, 그래서 이 돌출기가 이렇게 막 나 있는 분들은요, 아이를 어, 진짜 달리기를 해도 안 떨어질 정도로 어, 아이를 잘 가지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은 누워 있어도 아이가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이런 경우는요, 어, 우리가 어, 알다시피 좀 그 기운이 약한 분들 있잖아. 어, 그런 분들은 어, 좀 이렇게 건강을 좀 관리하셔요. 어, 그런 분들은요, 어, 마음이 굉장히 불안한 분들이 어, 좀 많이 있습니다. 어, 또 아이를 어, 이렇게 가졌는데 어, 또 아이를 유산하게 되면 아이를 어, 낳은 그 고통만큼 똑같이 그것이 몸에 어, 이 해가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어, 아이를 이렇게 가지시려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요, 어, 사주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 중요합니다. 지금 또, 또 마음을 얘기하는데 오늘 계속 마음만 얘기하네. 어, 그런데 그것은 뭐냐면 마음이 편해야 어, 아이도 들어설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어, 부부끼리 어, 궁합은 굉장히 좋지만 어, 서로에 대한 믿음이 좀 부족하잖아요. 어, 그러면 요것도 아이를 가질 때 영향이 들어갑니다. 자, 삼신 할머니는요, 어, 다 지켜보고 계시거든요. 어느 집에 어느 아이를 줘야 되는지. 음, 는요, 질투가 <laughs> 많으십니다.
어, 제가, 어, 이 수국황후 하기 전에 마고황후잖아요. 마고황후인데 마고는 입구로 삼신입니다. 삼신의 마고줄이 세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아무래도, 어, 아이를 못 가지신 분들 상담도 많이 했고요. 어, 아이를 또 가지셨는데, 어, 또 이제 컨트롤이 잘 안 돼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담도 참 많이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도가 튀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어, 그런데 이 아이를, 어, 이 가지시지 못한 분들 대부분 보면은요, 어, 금전에 대한 불안증이 좀 많이 있습니다. 어, 금전에 대한 불안증도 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부부간에, 어, 서로 이렇게 말이 소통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리고 이 아이를 가지시려면 이 남자분, 여자분 마음이 하나가 돼야 돼. 한 사람만 간절해서는 안 돼. 분들 보면요, 자궁문이 막혀 있는 분이 있어요. 자궁문이 막혀 있다라는 거는 조상에서 문을 열어주질 않는 거거든요. 어, 조상에서 문을 열어주지 않으니까 아이가, 어, 당연히 그 자궁의 문을 열고 들어가서 안착을 해야 되는데 그 안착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요럴 때는 이제 우리가 삼신풀이라고 하죠. 어, 그런데 지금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음, 이제 우리가 세 가지를 본다면, 어, 아이를 금방 유산을 해서, 어, 유산을 해가지고 또 아이를 가지려는 조급한 마음에 아이를 가지면 가지기가 힘들고요. 그리고 또, 어, 부부의, 부부끼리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으면 또 아이를 가지기 힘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요, 어, 이 건강 쪽으로는 문제가 없는데 정신적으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도 아이를 가지기가 좀 힘이 듭니다. 음. 자석으로 친다면 플러스 플러스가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야지 됩니다. 그래야지, 어, 이 삼신의, 어, 이 기운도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 자궁으로다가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물이 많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굉장히, 어, 다산, 어, 자식, 자손들을 굉장히 잘 낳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보면요, 자식을 낳고 우리가 요즘 아이들 많이, 어, 이렇게, 어, 저기 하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자기 사주에, 어, 자식이 없기 때문에 낳아도 또 그 자식을 잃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보면 좀 안타깝습니다. 그런 분들은 차라리 미리 아시면 좀 방편을 하셔가지고 그 자손을 잃지 않아야 되는데 사실상 솔직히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없죠. 예, 어, 자궁도 아무 이상이 없어. 어, 그런데 아이를 잘 못 가져요. 어, 이런 분들 보면요, 삼신 할머니가, 어, 좀 노여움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조상 중에 보면은요, 어떤 분은 할머니가 도와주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할아버지가 도와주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자손이 이렇게 이제 어, 위에서 지켜보는데 자손들이 마음에 안 들어. 예를 들어서 여자가 마음에 안 들고 남자가 마음에 안 들어요. 어, 그러면 훼방을 놔버립니다. 그건 뭐냐면, 아, 이 집안에는 어, 자식을 줘봤자 어, 찬밥 덩어리가 되겠구나. 잘 키우지도 못하겠구나. 어, 이렇게 생각이 돼버리면 어, 또 이렇게 막는 저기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아이를 가지려고 어, 하신다면은 서로 부부끼리 잘 상의를 하셔가지고요. 음, 좋은 날, 좋은 시라고 그러죠. 그것처럼 좋은 마음을 가지고 어, 관계를 하셔야지 자손을 가질 수가 있어요. 문이 막히신 분들은요, 다른 방편을 이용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음, 그리고 이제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요, 너무 조급한 마음을 가지지 마시고, 어, 좀 여유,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시고, 어, 아이를 오히려 기다리는 마음을 가지시면 삼신의 할머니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질투가 많으십니다. 그러니까 조급한 마음은 좀, 어, 접으시고, 그리고 이렇게 자손이 이렇게 없는 분들은 없어요. 그분들은 아싸리 결혼을 하지 어, 않으셔야 되는 거고, 그런데 어떤 분들은 결혼을 안 하고도 아이를 어, 가지고 아이를 또 지우는 분들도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 아이를 지우실 때는요, 정말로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이를 많이 지우시면 아이를 갖기가 힘들어요. 어, 삼신의 할머니 노염으로도 그렇지만 몸의 건강도 악화가 됩니다. 어떤 분의 배를 이렇게 봤는데 어, 그분이 이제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했는데 어, 제가 이런 말을 했어요. 어? 아이를 갖기가 힘들겠어. 음, 자궁문이 막혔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어, 그랬는데 정말 신기하게 그분이 아직까지도 아이를 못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나이도 많이 이제 먹어서 이제 노산으로다가 어, 아이를 낳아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그 사람은 어, 그때 당시에 풀었어야 돼. 사실은 그때 당시에 풀었어야 되는데 지금은 너무 많은 시간이 흘렀고 어, 또 이제 어, 저한테 의뢰를 이렇게 했어요. 또 이제 어, 지금 들어서 어, 이렇게 풀어달라고 하는데 이제 늦었거든. 늦은 거는 할 수가 없는 건 할 수가 없는 거야. 어, 병도 악화되면 고칠 수 없듯이 너무 늦었기 때문에 이제는 돈을 들이, 준다고 그래도 이제 제가 못하는 거죠. 음, 그런 경우가 있어요. 정말로. 음. 와이프가 예를 들어서 빌어서 난 자손이 있을 거예요. 그쵸? 윗대 이제 어, 공을 들여가지고 어, 자손을 낳았단 말이지. 이런 분들은요, 칠성의 줄이 굉장히 셉니다. 용궁줄이 세다고 하죠. 어, 용궁줄이 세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용궁으로다가 어, 이, 이 기도를 하고 어, 간절히 이제 바라는 마음으로 다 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이런 분들은 자손을 좀 어, 가져도 힘들어. 어, 가져도 그 자손을 키워 나가기가 힘들고, 또 그리고 그런 분들이 어, 말 그대로 이 삼신의 벌전이라고 그러죠. 어, 삼신의 벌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도 자손을 참 갖기가 힘듭니다. 제일 정확한 건 어, 자신을 정확하게 파악해 줄 수 있는 어, 그런 분들한테 상담을 하셔가지고 아이를 못 가지시는 분들은 의학의 힘도 필요하지만 보이지 않는 어, 이 삼신의 힘도 필요해요. 여러분, 어, 가장 중요한 것은요, 어, 아이를 어, 못 가져도 너무 애타지 마시고 애타게 너무 기다리지 마시고요. 느긋한 마음으로 좀 여유를 가지시다 보면 어느 순간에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가 옆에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무당으로서 좀 강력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요즘 시대가 너무 사람들이 힘이 들다 보니까 마음들이 정말 약해 있어요. 그리고 이 무당들한테 많이 지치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좀 순화해서 어, 말씀을 드린 거지 사실적으로 삼신의 벌전은 정말로 있습니다. 정말로 있고요. 어, 믿거나 말거나죠. 어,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 아이를 간절히 바라시는 분들 꼭 아이를 가질 수 있도록 저 또한 기도하겠습니다.